역대상 1장 아담, 셋, 에노스, 개난 마할랄, 야렛, 에녹 모두셀라, 라멕, 노아, 셈, 함과 야벳은 조상들이라. 야벳의 조상 자손은 고멜과 마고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셀과 디르 사요 고멜의 자손은 아스그나스와 디박과 도갈마요. 야완의 자손은 엘리사와 다시스와 기딤과 도다님이더라. 하메자수는 구스와 미스라임과 북과 가나안이요 구스의 자수는 서바와 하릴라와 삽다와 라마와삽득가요라마의 자수는 서바와 드다니요 구스와 구스가 또니으롯을 낳았으니 세상에서 천연거이며 미스라임은 루딤과 아나밈이요. 아나민과 로아민과 납두힘과 바두루심과 가슬루임과 갑돌이을낳왔으니블레셋 종족들은 가슬루임에게서 나왔으며, 가나은은 마다들 시동과 햇슬라코또 여부스 종족과 어모리 종족과 기레가스 종족과 휘 종족과 알가 종족과 신 종족과 아로와 종족과 스발 종족과 하마 종족을 낳았더라, 세메자수는 엘랑과 아수로와 아르박사과 루과 아람과 우수와 훌과 게델과 메색이라, 아르박사스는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고 에벨은 두 아들을 낳아 하나의 이름은 벨렉이라 했으니, 이는 그때 땅이 나뉘었으며, 그 야후의 이름은 욕단이며, 욕단은 알모다과 셀렙과 마, 아살메오과 예라와 하도람과 우사르가 디글라와 에벨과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빌과 하윌라와 여바블라하스니 욕단은 자수는 이산과 같으니라. 세마르박삭셀라 아르베벨 에 벨렉르우스룩나홀데라 아브라함 곧 아브라함은 조상들이요. 아브라함의 자수는 이삭과 이스마엘이요. 이스마엘의 족보는 이러하니 그의 맏아들은 더바이오시요 다음은 게달과 아프엘과 밉삼이요. 미스바와 두마와 마사와 하닥과 대마와 예둘과 <laughs> 라비스와, 게드마라, 이들은 이스마엘의 자손들이라, 아브라함의 소실, 거두라가 낳은 자손은 시무란과 욕산과 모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와 욕산의 자손은 서바와 드다니요 미디안 자손은 에베, 에바와 에벨과 안옥과 아비다와 엘다니, 이들은 모두 거두라의 자손들이라, 에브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으니, 이삭의 아들은 에스와 이스라엘이더라, 에스의 아들은 엘리바스와 루엘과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요, 엘리바스의 아들은 대만과 오말과 스비와 가담과 그나스와 딥나와 해, 아말렉이요. 러웨의 아들은 나아오가 세라와 삼마와 미사요. 세일의 아들은 로담과 소발과 시본과 아나와 디손과 에셀과 디산이요. 로단의 아들은 호리와 오맘과 로단의 누이는 딥나요 소발의 아들은 아, 알리안과 만하악과 에발과 스비와 오나미요. 시몬의 아들들은 아야와 아나요 아나의 아들은 디손이요, 디손의 아들은 하모란과 에스박과 이드란과 그란이요, 에셀의 아들은 비람과 사왕과 야간과 디산의 아들은 우수와 아란이더라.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린 왕이 있기 전에 애돔 땅을 다스린 왕은 이러하니 부월의 아들 벨라니 그의 도성은 디나바이며, 벨라가 죽음에 보스라 세라의 아들 요밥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요밥이 죽음에 대만족, 종족의 땅의 사람, 후삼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후삼이 죽음에 부다스의 아들 하다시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하다스 모압들에서 미대한을 친자여, 그 도성 이름은 아위시며, 하다시 죽음에 마스레가의 시물라가 대신하여 왕이 되고, 시물라가, 아, 사물라가, 아죽음에 강가에 로버 사울이 되시나여 왕이 되고 사울이 죽음에 악보의 아들 바알 하나니 되시나여 왕이 되고 바알 하나니 죽음에 아다시 되시나여 왕이 되었으니 그의 도성의 이름은 바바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무헤다벨이라며 사회 손녀의 마드레스 딸이더라. 아다시 죽으니라. 그리고 에돔은 에돔의 족장은 이러하니 딥나 족장과. 알랴 족장과 예데 족장과 오홀리바마 족장과 엘라 족장과 비논 족장과 그나스 족장과 대만 족장과 밉살 족장과 막디엘 족장과 이람 족장이라 에돔의 족장이 이러하였더라 역대하 상2장 이스라엘의 아들은 이러하니 론플과 시몬과 레이와 유다와 이사갈과 스불론과 당과 요셉과 베냐민과 나달리와 각과 셀이더라. 유다의 아들은 에로와 오난과셀라니이세 사람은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 유다에게 수아의 딸이 유다에게서 낳아준 자요. 유다의 맏아들 에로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죽이셨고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 유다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아주었으니 유다의 아들이 모두 다섯이더라. 베레스의 아들은 헤스론과 아무리요. 세라의 아들은 시므리와 엘애당과 만헤만과 갈골과 디라, 디라니 모두 다섯 사람이요. 갈미의 아들은 아가리니, 그는 진멸시키 물건을 빔하여 이스라엘을 괴롭힌 자이며, 에단의 아들은 아사리아드라. 헤스론이 낳은 아들은 여라무엘과 람과 글루베라. 람은 아민다답을 낳고, 아민다답은 나손을 낳았으니, 나손은 자, 자손의 방백이요. 나손은 살마를 낳고, 살마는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오베스를 낳고, 오베스는 이세를 낳고, 이세는 마다들 엘리압과 둘째로 아민다답과 셋째로 시모아와 넷째로 느가녅과 다섯째 라떼와 여섯째로 어, 오셈과 일곱째로 다윗을 낳았으며 그들의 자매는 수리아와아비가일이라수리아의 아들은 아비세와 요압과 아사엘 삼형제요아비가일은 아마사를 낳았으니 아마사의 아들은 이스마엘 사람 예들이었더라 예술론의 아들 갈렙이 그의 아내 아수바와 이리오세에서 아들을 낳았으니 그의 아들 그의가 낳은 아들은 예셀과 소박과 아르돈이며 아수바가 죽인, 죽은 후에 갈렙이 또 에브라시에게 장가들었더니 에브라시 그에게 후를 낳아주어 그 훌이 우리를 낳아 낳고 우리는 부살레를 낳았더라. 그 후에 헤스론이 60세 길라아세 아버지 마길의 딸에게 장가들어 동침하였더니, 그가 수급을 헤스론에게 낳아 주었으며, 수급은 야일을 낳고, 야일은 길라아 땅에서 23승업을 가졌더니, 그 술과 아람이 야일의 승업들과 그낳과 그에 딸린 승업들 모두 60을 그들에게서 빼앗았으며, 이들은 다 길라아세 아버지 마길의 자손이더라. 헤스론이 갈렙이. 에브라다에서 죽은 후에 그의 아내 아비아가 그로 말미암아 수를 낳았더니 아 수는 드고와의 아버지더라. 헤스론의 맏아들 여라무예레 아들은 맏아들 알람과 그 다음 보나와 아우렌과 오셈과 아히야이며 여라무예레의 다른 아내가 있었으니 이름은 아다라라. 그는 오남의 어머니더라. 여라무예레 맏아들 라의 아들은 마하수요 야민과 에게리요. 오남의 아들들은 삼매와 야다와 삼매의 아들은 나담과 아비수리요. 아비수리 아내 이름은 아비하이이아비하이이 아빙 아빙과 아반과 몰리슬 그에게 낳아주었으며, 나답의 아들들은 셀렛과 아빠임이라 셀렛은 아들이 없이 죽었고, 아빠임의 아들은 이시요, 이시의 아들은 세산이요, 세산의 아들은 알레요, 삼매의 아우 야다의 아들들은 예델과 요나단이라, 예델은 아들이 없이 죽었고, 요단의 아들은 벨렉과 사사라, 여라무예리자손은 이러하며 세산의 아들은 없고 딸뿐이라, 그에게 야르하라 하는 애굽 종이 있으므로 세산이 딸을 그종 야르하에게 주 아내를 삼게 하였더니, 그가 그로 말미암 아떼를 낳고, 아떼는 아단을 낳고, 아단은사스을 낳고, 사바은 에블낯을 낳고, 에블낯은 오베스를 낳고, 오베은이 에우를 낳고, 예우는 아사라를 낳고 아사라는 헬레스를 낳고 헬레스는 엘르 아사를 낳고 엘르 아사는 시스며를 낳고 시스며는살룸을 낳고 살룸은 아, 낳고 여가면을 낳고 여가면은 엘리 사마를 낳았더라. 이라무예레 아우 가우 아우 갈레비 아들 고 맏아들은 메사이니 시비 아버지요. 그의 아들은 메레사니. 베르산이 헤브론의 아버지이며 헤브론의 아들들은 고라와 다뿌아와 레겜과 세마라 세마는 라암을 낳았으며 라암은 요구르그함의 아버지이며 레겜은 산마를 낳았고 산매의 아들은 마온이라 마온은 배술의 아버지더라 갈렙의 소실 에바는 하란과 모사와 가세스를 낳고하라는아카세스를 낳았으며 야데의 아들은 레겜과 요단과 계산과 벨렉과 에바와 사압이며 갈렙의 소실 마가는 세벨과 뒤로 하나를 낳았고 또 맘마나의 아버지 사합을 낳았고 또 막메 막베나와 기브아의 아버지 수아를 낳았으며 갈렙의 딸은 악사더라. 갈렙의 자손 곧 에브라다의 맏아들 후대, 후대 아들은 이러하니 기란야림의 아버지 소발과 에벨레임의 아버지 살마오 백가델의 아버지 하렙이라. 기란야림의 아버지 소발의 자손은 에하로에와 모노힘 모노 호 사람의 절반이니 기란여아림 족속들은 이델 족속과 부 족속과 수마 족종과 미서라 족종족이라 이로 말미암아 소라와 이스다울 두 종족이 나왔으며 살마의 자손들은 베들레헴과 도바 종족과 아드롭벳 요박요압과만하해 종족의 절반과 소라 종족과 야베스에 살던 세기관 종족고, 종족과 디라 종족과 시므아 종족과 수가 종족이니 이는 다레갑 자손 가문의 조상 담마대에서 나온 겐 종족이더라. 역대상 3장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아들들은 이라하니마 다들은 암론이라 이스라엘 여인 아이노함의 소생이요. 둘째는 다니엘이라 갈멜 여인 아비하 가일의 소생이요. 셋째는 압살롬이라 그술왕 달미의 딸 마가의 아들이요. 넷째는 아도니아라 하키세의 아들이요. 다섯째는 스바다리기 아비다리아의 소생이요. 여섯째는 니드로함이라 다윗의 아내 에글라의 소생이니. 여섯은 헤브론에서 낳았더라 다윗이 거기서 7년 6개월을 다스렸고, 또 예루살렘에서 33년을 다스렸으며, 예루살렘에서 그가 낳은 아들들은 이라니 이 시므아와 소박과 나단과 소, 솔로몬 네 사람은 다 암미엘의 아들 암미엘의 딸 바, 바수아의 소생이요 또 이팔과 엘리사마와 엘리벨렛과 노가와 네백과 야비아와엘리사마와 엘리아다와 엘리벨렛 아홉 사람은 다 다윗의 아들이요 그들의 누이는 다 말이며 그 이외에도 또 소실의 아들들이 있었더라. 산로몬의 아들들은 로보함이요 그의 아들은 아비야요, 그의 아들은 아사요, 그의 아들은 요호사밧시요 그의 아들은 요람이요, 그의 아들은 아시야요 그의 아들은 요아스요, 그의 아들은 아마시요, 그의 아들은 아사레요, 그의 아들은 요담이요, 그의 아들은 아하스요 그의 아들은 히스기아요 그의 아들은 모나세요, 그의 아들은 아모니요, 그의 아들은 요시아요. 요시아의 아들들은 마다들 요한한것 둘째 요야긴과 셋째 시드기와 넷째 살룸이요. 요야김의 아들들은 그의 아들 요구냐, 그의 아들 시드기아요. 사로잡혀간 요구냐의 아들들은 그의 아들 알디엘과 말기람과 음, 부다야와 세나살과 예가마와 포사마와 느다바요 느다바요 부다야의 아들들은 스루바벨과 시므이요 스루바벨의 아들은 무슬람과 하나냐와 그의 매제 슬로밋과또 하수바와요엘 오엘과 베레가와 하사다와 유, 유삽 헤셋 다섯 사람이요 하나냐의 아들은 불랴다와 여사야요 또 르바야의 아들 오르난의 아들들 오바다의 아들들, 스가냐의 아들들이니 스가냐의 아들은 스마야요, 스마야의 아들들은 핫두스와 이갈과 바리아와 너아랴와 사밧 여섯 사람이요 너아랴의 아들은 엘리오네와 이스기야와 아스리감 세 사람이요 엘리오네의 아들들은 오다이아와 엘리아십과 불라야와 악국과 요하난과 들라야니 들라야와 아, 아나니니 아나니 일곱 사람이더라 역대상 사장. 유다의 아들들은 베레스와 헤스론과 갈미어, 훌과 소바리어, 소바리아들은 너아야와 하야과 약 야하슨, 아후메와 라하슬라하슨니 이는 소라 사람의 종족이며 에담족 조상의 조상 자손들은 이스르엘과 이스마와 에바스와 이바스와 그들의 매제 하술렛 보니와 그들의 아버지 본우엘과 후세의 아버지 에세이니는다 베들레헴의 아버지 에브라다의 맏아들 후레 소생이요 두아의 아버지 아스울의 도안에는 헬라와 나아라를 낳나라라 나라는 그에게 아우삽과 헤벨과 디므니와 아 하하스 다리를 낳주었으니 너희는 나아라의 소생이요 헬라의 아들들은 세레과 이소할 과에드단이며 고스는 아눕과 소베바와 아롬의 아들 아하헬 종족들을 낳았으며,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나았다함이었더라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란을 벗어나, 내게 근심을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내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이 수아의 형, 글루비, 그 무헤를 낳았으니, 무힐를 낳았으니, 무힐은 에스돈의 아버지더라. 아버지요 에스도는 베드라와 바세아와 이르나하스의 아버지 더인나를 낳았으니 이는 다레가 사람이요그하스의 아들들은 운네과 스라야와 운넬의 아들은 하다시요 오노대는 오브라, 오브라를 낳았고 오, 스라야는 요압을 낳았으니 요압은 게하라심의 게라, 조상이라 그들은 공장이었더라 요분의 아들 갈레베 자손은 이루와 엘라, 엘라와 나암과 엘라의 자손과 어, 그니스죠. 그스 그나스요. 여 할렐렐의 아들은 십과 시바와 디라, 디리아와 이사레리요. 에스라의 아들들은 예델과 메라과 오벨과 얄론이며 메레선 미리암과 삼매와 에스도모아의 조상 이스바를 낳았으니 이는 메레시 아내로 맞은 바로의 딸, 바로의 딸, 비디아의 아들들이며, 또 그의 아내, 여우야, 여우디아는 그돌의 조상 야렛과 소고의 조상 헤벨과 소나와의 조상 여우디에를 낳았으며, 다음의 누인 여우디아의 아내의 아들들은 가미 사람 그일라의 아버지와 마아가 사람 에스도모아이며 시몬의 아들들은 암논과 린넨 이린나와 벤하나과 딜로니요 이시의 아들들은 소액과 벳소해시더라 유다의 아들 셀라의 자손은 레가의 아버지 에로와 마레사의 아버지 라다와 세마포 자는자의집곧 아스베야의 집 종족과, 또 요김과, 고세와 사람들과 요아스와 요마압을 다스리던 사랍, 사랍과, 야수비네헴이니, 이는 다. 옛 기록에 의존한 것이라 이 모든 사람은 토기장이가 되어 수풀과 산을 가운데 거주하는 자로서 거기서 왕과 함께 거주하면서 왕의 일을 하였더라. 시몬의 아들들은 느무엘과 야민과 야립과 세라와 사울이라. 사울의 아들은 살룬과 그의 아들은 밉삼이요. 그의 아들은 미스마, 미스마요. 미스마의 아들은 한무엘이요. 그의 아들은 사쿠리요. 그의 아들은 시모이라. 시모이에게는 아들 1 6과 딸이 6섯이 있으나 그의 형제에게는 자녀가 몇지 못되니 그들의 온 종족이 유다 자손처럼 번성하지 못하였더라. 시므온 자손이 그주한 것은 부엘세바와 몰라다와 하살 수알과 빌라와 에셈과 돌락과 부두엘과 호로마와 시글락과 벤벤말가 복과 하살 수심과 뱃피리와 사라이미니. 다윗 왕 때까지 이 모든 성읍이 그들에게 속하였으며 그들이 사는 곳은 에담과 아인과 림몬과 도겐과 아산 다섯 성읍이요 또 모든 성읍 주위에 살던 주민들의 경계가 바알까지 다다랐으니 시므온 자손의 거주지가 이루하고 각기 계보가 있었더라 또 메사밥과 야물렉야물렉과 아마시아의 아들 요사와 요엘과 아사엘의 증손 스라다의 아들 스라다의 손자 요시비아의 아들 예우와 또 엘리온의 와야 아고와와, 여소하야와, 아사야와, 아디엘과, 여시미엘과, 분하야와, 또 스마야의 오대손, 시무리의 현손, 여다야의 정손, 알론의 손자, 시비의 아들, 시사이니 여기 기록된 것들은 그들의 종족과 그들의 가문의 지도자들의 이름이라 그들이 매우 번성한지라 그들이 그들의 양떼를 위하여 목장을 구하고자 하여 골짜기 동쪽 그 돌지경에 이르러 기름지고 아름다운 목장을 발견하였는데 그 땅이 넓고 안정되고 평안하니 이는 예적부터 거기에 거주한 온 사람은 하 거주하여 거주해온 사람은 함의 자손인 까달기라 이 명단에 기록된 사람들이 유다왕 히스기야 때에 가서 그들의 장막을 쳐서 묻지르고 거기에 있는 모님 사람을 모님 우 사람을 쳐서 심혈하고 대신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살고 있으니 이는 그들의 양떼를 먹일 양 목장이 거기에 있음이며 또시므원 자손 중 500명이 이시의 아들 불라다와 너아랴와르바야와 우시엘을 두목으로 삼고 세일산으로 가서 피시나에 살아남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오늘까지 거기에 거주하고 있더라. 역대하 역대상 오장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루벤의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가고, 족보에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더라. 유다는 형제보다 뛰어나고, 주권자가 유다에게서 났으나, 장자의 명분은 요셉에게 있습니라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은 한옥과 발로와 해스론과 갈미오, 요엘의 아들은 스마야와 그의 아들은 고기오 그의 아들은 시므이오 그의 아들은 미가요, 그의 아들은 르아야요, 그의 아들은 바알이오, 그의 아들은 부에라이니, 이는 그는 로벤 자손의 지도자로서 아수르 왕 디글라빌레셀에게 사로잡힌 자라 그의 형제가 종족과 계보대로 오등머리 된 자는. 자는 여이엘과 스가랴와 벨라니 벨라는 아사스의 아들이요 세마의 손자요 요엘의 정손이라 그가 아로엘에 살면서 너부와바알무원까지 다다랐고 또 동으로 가서 그주하면서에브라임 강에서부터 광야 지경까지 다다랐으니 이는 길라 땅에서 그 가축이 번식함입니다 사울 왕 때에 그들이 하갈 사람과 더불어 싸워서 손으로 쳐죽이고 길라 동쪽 온 땅에서 장막에 거주하였더라. 가짜스는 노우벤 사람을 마주대하여 바산 땅에 거주하면서 살르가까지 다다랐으니 어두머리는 요엘이요. 다음은 사밤이요. 또, 야네와 바산의 사바시요그 조상의 가문의 형제들은 미가엘과 무슬람과 세바와 요레와 야간과 사와 시아와 에벨 일곱 명이니 이는 다 아비하일의 아들들이라. 아비하일은 후일의 아들. 쿠리의 아들이요, 아로아의 손자요, 길러아세 정손이요, 미가리 현손이요, 시세의 5대손이요, 요다, 야도의 6대손이요, 부스의 7대손이며, 또 군의 손자, 압디엘의 압디엘이 아들 아이가가 우두머리가 되었고 그들이 바산 길로 왔고 그 마을과 사론의 모든 들에 거주하여 그 사방 변두리에 다다랐더라. 이 상은 유다왕 요담때와 이스라엘왕 여로보암때에 족보에 기록되었더라. 루벤 자손과 갓 사람과 모나세 반지파에서 나가 싸울만한 용사고 능히 방패와 칼을, 칼을 들며 활을 당겨 전쟁에 수관자는 4 4760명이라 그들이 하갈 사람과 여두루와 나비스와 노답과 싸우는 중에 도우심을 입었으므로 하갈 사람과 그들과 함께 있는 자들이 다, 그들의 손에. 폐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싸울 때 하나님께 의리하고 부르짖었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응답하셨습니다. 그들이 대적의 짐승군 낙타 5만 마리와 양 25만 마리와 낙타 2천 마리를 빼앗으며, 사람 10만 명을 사로잡고 죽임을 당한 자가 많았으니, 그이 싸움이 하나님께로 말미암았습니다. 그들이 그들의 땅에 거주하여 사로잡힐 때까지 이르렀더라. 문화세반 자손들이 그 땅에 거주하면서 그들이 번성하여 바산에서부터 바알 헤르몬과 스닐과 헤르몬산까지 다다랐으며, 그들의 족장은 예벨과 이시와 엘리, 엘리엘과 아스리엘과 예레미아와 호다위야와 여다야다엘과 야다엘이며 다 용감하고 유명한 족장이더라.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이 하나님께 범죄하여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멸하신 그땅 백성의 신들을 가늠하듯 섬긴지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아수르 왕 풀의 마음을 일으키시며 아수르 왕 디글라 빌레셀의 마음을 일으키시며 또 로벤과 각과 모나세 반지파를 사로잡아 할라와 하볼과 하라와 고산강가에 옮긴지라. 그들이 오늘까지 거기에 있으니라. 아멘.